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0대의 평범한 회사원입니다. 지금의 제 아내를 만난 건 회사에서였는데요. 그 당시 아내는 너무 이뻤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해서든지 그녀와 결혼을 하고 싶어서 엄청 들이댔었어요. 이쁜 것도 있지만 성격이 너무 좋고 착해서 꼭 결혼해야겠다 싶었습니다. 걱정되는 점이 있다면 친정이 못 산다는 점이 있었지요. 주변에서는 결혼은 집안까지 봐야 된다면서 걱정했지만 그래도 저는 도저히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이쁘면서도 성격이 좋은 여자는 처음이었어요. 예전부터 그런 사람이랑 결혼해야겠다고 생각했었죠. 처음에는 싫다면서 계속 튕기던 그녀도 계속해서 애정 표현을 하니까 마음의 문을 열더군요. 이 여자와 계속 만날수록 더더욱 빨리 결혼해야겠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집이 잘 살고 못 살고는 중요하지 않았죠. 하루 종일 생각나고 계속 보고 싶고 그랬으니까요. 그녀가 저한테는 세상의 전부였습니다. 저의 친구들은 아내를 보고 난 뒤에는 이쁘고 착하고 말투 또한 곱게 쓰는 좋은 여자라고 하면서 칭찬뿐이었지요. 하지만 집안의 어르신들은 차이가 난다고 하시면서 반대하셨습니다. 특히나 다른 건 모르겠지만 종교의 차이 때문에 더 그러셨습니다. 저희 집은 제사를 지내는 집안인데 와이프는 대대로 기독교 집안이었기 때문이죠. 아내 역시도 이런 차이 때문에 처음부터 싫다고 했었으나 서로가 좋아지고 난 뒤에는 이건 큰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 사람과 만나면 만날수록 더 좋았습니다. 종교가 어떻든 간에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았지요. 걷는 것, 말하는 것, 먹는 것 등등 모든 것이 이뻐 보였으니 말이죠. 그리고 약간 마른 체형이라서 지켜주고 싶은 보호 본능을 자극한다고. 이런 것들이 다 합쳐지니 사랑할 수밖에 없었죠. 주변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결혼을 했습니다. 신혼 때는 정말 행복하고 너무 좋았습니다. 그러나 몇 년을 결혼 생활을 하다가 보니 전혀 생각지 못한 곳에서 문제가 터져버리더군요. 너무 사랑스럽고 아껴주고 싶고 매일 아침을 함께 보내고 싶던 와이프가 갑자기 같이 있기도 쳐다보기도 싫어졌습니다. 걸을 때는 닭처럼 이상하게 먹고 먹을 때는 여기저기 흘리면서 먹질 않나 단점들이 많이 보이더군요. 그렇게 보이는 이유는 결혼 생활 몇 년 만에 살이 많이 쪄서입니다.
그동안 돈이 없어서 못 먹어서 말랐던 거였지. 제가 집에서 쉬게 해주고 넉넉하게 생활비를 주니까 그동안 못 먹었던 건 먹고 싶은 것들을 원 없이 먹더니 몇 년 새 살이 확 불어버리더군요. 그리고 겉모습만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이쁜 말만 하고 차분하게 말하던 그녀가 어느 순간부터 상스러운 말에 욕은 기본으로 하고 성격 역시도 엄청 까탈스럽게 변해버렸습니다. 가끔씩은 폭력적으로 행동하기도 하더군요. 제가 결혼 전과 달라졌다면 이런 말도 못하겠지만 결혼 이후로 한눈 판 적도 없고 그녀에게 못해준 것도 없었습니다. 그런 상황이니 너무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었지요. 사랑을 할 때도 문제가 많았습니다. 제가 하고플 때는 와이프가 피했고 와이프가 고플 때면 제가 하고 싶지가 않았지요. 결혼 초기에는 정말 좋았었는데 말이죠. 언젠가부터 가족끼리 이러면 안 된다라고 말할 정도로 우리는 편해져 버렸습니다. 아내 역시도 돈을 아끼겠다고 하면서 화장도 제대로 하질 않았고 화장품을 써도 샘플만 쓰는 억척스러운 사람이 되어버려서 어느새 아줌마가 되어버리더군요. 옷은 늘어진 바지를 입고 밥 역시도 남은 밥을 다 먹기도 하고 꽃을 사줘도 왜 이런데 돈 썼냐고 하면서 구박만 들었지요. 근데 그 구박이 정말 좀 심할 정도였습니다. 제가 누구를 위해서 꽃을 사왔는데 이런 마음도 몰라줘서 정말 많이 섭섭했지요. 그렇게 와이프가 달라져도 전 와이프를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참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옷이나 화장품 꽃 같은 선물을 해주는 것이고 와이프의 이쁜 모습을 다시 보고 싶었습니다. 그렇지만 아내는 그런 것들을 돈 아깝다고만 생각하더군요. 돈을 주면 자기를 위해서는 쓰지 않고 적금을 들거나 생활비로 쓰면서 저 모르게 몰래 친정에 보내기도 했습니다. 저는 이제 못 참겠다 싶어서 와이프와 얘기를 했지요. 이전에 당신이 더 좋으니까 조금만 더 노력해주면 안 되겠냐고 말이죠. 하지만 아내는 제 말이 짜증났던 건지 그러면 다른 여자나 만나라고 하면서 화를 냈고 말이 통하지가 않을 사람이었던 거죠. 제가 무슨 잘못을 한 것도 아니고 아내가 왜 이러는지 이해가 안 됐습니다. 그래도 아내는 절 싫어하는 건 아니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과일과 채소를 많이 섞어서 주스를 만들어준다든지 맛있는 음식을 준다든지 내조를 잘하는 편이거든요. 제가 먹는 음식은 다 좋은 것들로만 해줍니다. 덕분에 저는 결혼 후에 살이 많이 오른 상태입니다. 왜 그렇게 신경 쓰는지는 곧 알게 되더군요. 아내가 친구와 통화를 하면서 그렇게 하는 이유가 돈을 벌어오는 가장이라서 밖에 나가서 돈 많이 벌어오라는 뜻으로 그렇게 해준 거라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 얘기를 듣고 조금 실망은 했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애정이 있을 줄 알았죠. 하지만 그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저의 이런 사정을 친구들에게 얘기했는데 친구들은 그래서 집안이 어느 정도 맞아야지만 결혼 생활이 원만하다고 하면서 저를 걱정해 주더군요. 그 이후에는 술 마시는 일이 많아졌고 아내는 저를 보면서 속상했고 아니라고 생각이 들었는지 조금씩 변화를 주기 시작했습니다. 나중에 들었지만 원래 자기는 꾸미는 걸 안 좋아한다고 하더군요. 결혼하기 전에는 외모에 잠깐 관심이 생겨서 친구들하고 같이 꾸민 것뿐이지 원래 안 그렇다고 했습니다. 결혼 전과 후가 바뀐 게 아니고 결혼 전에는 이쁘게 걷기도 하고 이쁘게 먹고 내숭을 많이 떨었다고 했답니다. 친구들이 그렇게 털털해서 어떻게 결혼하겠냐라는 말을 많이 해서 바꿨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지금의 모습은 변한 게 아니라 솔직한 자신의 모습이라고요. 어찌됐든 아내는 지금의 자신의 모습도 사랑해달라고 했습니다. 저는 괜히 미안해져서 알겠다고 했어요. 그동안 아내에게 했던 모든 말들이 상처였다는 걸 알아버린 거지. 하지만 솔직한 아내의 모습들을 사랑하려고 해도 잘 안 되더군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제는 사랑할 때도 저의 물건에 문제가 생겨서 할 수도 없게 되었습니다. 이런 일들이 몇 번 반복되고 난 뒤에 몇 개월이 지나니까 아내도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으라고 하더군요. 저도 문제가 있는 것 같아서 병원에 찾아갔습니다. 하지만 몇 번 검사를 해도 저한테는 문제될 만한 것들이 안 나왔습니다. 20대한테도 안 질 정도의 힘이 있다고 하더군요. 혹시 몰라서 몇 군데 병원을 바꿔보면서 더 자세한 진단을 받기도 했습니다. 다른 곳에 문제가 있을지도 모르기 때문이죠. 하지만 결국 문제가 없다는 것으로 판명이 났습니다. 제가 진료받는 곳에 30대 초반에 이쁜 간호사가 진료를 하는데 제 그것이 20대처럼 딱딱해지더군요. 그 병원에서 일하는 간호사는 예전 예뻤던 제 아내와 많이 닮아 있었습니다. 이뻤던 제 아내의 모습 그대로 말이죠. 아내를 정말 많이 좋아하고 사랑하는데 아내 앞에서는 한없이 작아지는 저의 모습이 너무 싫습니다. 전 제 아내가 좋은데 말이죠. 아직까지 저는 정말 팔팔한데 이걸 어떻게 풀 수가 없으니 정말 너무 힘듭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